Haste makes waste. 여기서 e를 남겨둔 것은 요게 가로치기 위해서입니다. 프랑스어 같으면 이제 트 발음하려면 이게 e를 써야죠. Post haste. 그러니까 post haste라는 표현이 그때 불이 나게라고 했습니다. Haste makes waste고. 자, 여기서 이걸 보니까 여기 e가 중간에 끼어 있다고 생각하면 이런 표현이 들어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즐겨 먹는 식사, 지금 좀 맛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이 스테이크가 이거, 그렇지. 이게 eat처럼 break처럼 좀 이따가 break out, 울음을 터뜨리다. 두 가지, 웃음을 터뜨리다, 볼을 터뜨리고 break out, 터져 나왔어요. 웃음이 동사일 때 laugh니까 이거 그냥 laugh는 안 되고 laughing을 하느냐, 이거 명사형인 laughter가 있는데 이걸 택하느냐가 좀 처음에 아리까리합니다. 그래서 laughing과 laughter를 여기서 어떻게 연결시키냐가 이제 테크닉인데 여기서 이제 끝까지 듣게 들어보시면 아, 그래서 그런 차이가 생기는구나 하고 구분이 가게 될 겁니다. 일단은 스튜, 맛 좋은 스튜가 나왔으니까 이거 한번 합시다. 주스, 아, 주스 하면 뭐든지 맛있죠. 즙이니까. 여기도 이게 꼬락지가 있네. 그래서 이거는 아까 야전, 들야자입니다. 들판에서 들에 있는 밭으로 생각해도 돼요. 야전 동기에 e가 되고, 그 다음에 뭐, stumble이라든가 stable, staple도 마찬가지고, 이건 PP, PP가 이거니까 이것이 왜 자음 LE로 끝났냐, 그거를 지금 연구하고 있죠. 이건 또 뭔 꼴이냐, 왜 또 이건 또 ER이냐, 기분 나쁘네. 그런 것을 따져봐야 됩니다. 자, 스튜는 우리가 먹는 어떤 거죠? 우리 한국식으로 하면 뭐에 해당하죠? 수프가 국에 가깝다면 스튜는 찌개에 가깝죠. 걸쭉한 겁니다. 걸쭉한 스튜라고 그러죠. 이렇게 썼어요. Let him. 놔, 내버려둬. 내깔려 두시 그래. Leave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Leave him. 이때는 사역동 표준형으로 to가 들어가야 됩니다. 목적어, 목적보 오형식인데 let이니까 원형 to가 없어요. 그럼 같은 겁니다. 남겨도 leave him to stew. 자기의 주스에서 스튜 하다 뭐죠? 부글부글 끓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찌개는 부글부글 끓여 먹는 거죠. 한번 얘 속 좀 끓게 내버려둬. 혼 좀 나야 돼. 이런 뜻입니다. 혼 좀 나게 내버려둬. 반성하게. 이렇게 반성 좀 시켜를 이렇게 씁니다. 여기다가 전치사 들어간다면 자동사, 전치사, 명사, 전명, 부사구입니다. 뭘 쓰면 되겠습니까? 이 사람이 여기서 허우적거리니까 찌개 안에 잘못 들어간 파리를 생각하면 파리가 맛있는 줄 알았다가 우와 뜨거워 죽겠네 하고 파리탕이 되는 거죠. 파리 같은 목숨. In his own juice 이렇게 됩니다. 통째로 암기하시기 좋아요. 이 부분은 나중에 배우더라도 이거는 stew in his, 우리말로 하면 자업. 왜 고생하는 거죠? 지가 만들었으니까 자업자득이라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흔히 이런 거 맞아. 그거 쌤통이다. 쌤통 할 때 쌤이 아마 샘표간장 할 때 샘일 거예요. 찌개를 만들 때 간장이 없으면 안 되죠. Serves. It는 이게 뭐 발음상 주어죠. Serves him 뭐라고 하죠? Right 하죠. 쌤통이다. Deserve, he deserves that punishment의 뜻으로 D를 빠뜨 탈락시키고 이렇게 망한 거예요. 이게 이거 관련이 있어요. 영어가. Stew는 serve의 대표 대상이죠. 밥상 차려주는 거니까. 즉 지가 스스로 지가 누구? 요즘 그 누구야? 텔레비에 나오는 셰프 흉내내다고 만들었다가 엉망으로 만들었어요. 그럼 누가 먹겠어요? 지가 먹어야지. 그냥 먹기 싫어도 아까우니까 먹는 거야. 직사게 고생, 지가 저질러 놓은 일로 직사게 고생하게 내버려둬라. 이런 뜻입니다. 그게 let him stew in his own juice입니다. 스스로 만드니까 own이 들어가겠죠. Juice. 끝에 e가 들어가는 게 이게 핵심인데, 자, 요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뭐, 이 찌개는 다른 사람 못 먹으니까 낭비한 거죠. 어? Waste of material이죠. Precious material. 그래서 post waste 개념이 요걸 응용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아까 inertia를 이용해서 pinertia 개념을 만들었듯이 다 같은 개념이에요. 좀 맛에 대한 거, haste 같은 거는 haste, 서두른 거죠. 서두르면 waste가 된다. Haste에서 시작해서 waste로 끝났다. 그래서 전부 이렇게 했는데 요거 딱 보니까 last, 그 다음에 trap이 됐다고 했어요. 이 trap은 이 trapping인데 이 사람이 걸려있는 상태가 지금 trapping을 만들려다가 잘못해서 trap으로 혼나고 trap에 갇혀서 혼난다 이 개념이에요. 결국은 지가 발을 잘못한 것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런데 이게 이걸 딱 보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볼까요? 이 그때 foot, foot, foot는 발이 빠른 거라고 했어요. Swift처럼. 이게 P가 마찰된 겁니다. 이 뒤에 거 P를 마찰해서 foot로 바꿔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last는 뭐예요? 이게 st, 요거만 빼고 st, st, st로 되죠. 그래서 일부러 RODEO 관계, 역관계로 지금 개념 구조를 이렇게 역으로 엮어놓은 겁니다. 역관계로. 오케이? 그러니까 저렇게 개념이 서로 얽히고 설켜서 tangle 돼 있다. Tangle이 뭐예요?
동그란 거와 관계없어요. 얽힌 겁니다. 그러면 entangled 하면 얽힌 거죠. 이걸 풀어주면 disentangle 하면 됩니다. disentangle. 이때도 angle이 뭐죠? angle. Tangle 할 때 이거 tangle. 여기 앵글이 각도죠. 그죠? 각도. 선이, 이 실 같은 거는 선이 쭉쭉 나가야 되는데 이게 얽혔어. 꼬부라지다 보니까 각이 엉망이다 보니까 각이 angle이 twisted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막 실타래가 꼬인 거죠. 그러면 angling 할 때 우리 먹는 얘기하니까 angler가 뭐 하는 사람이죠? Angling이 비슷한 건가? 앵글 자체는 countable. 이 각이란 것은 이건 100% 수학적으로 요것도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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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해서 이거 countable입니다. 근데 angling은 이거 uncountable로서 어떤 행위를 말하죠? 아, fishing, 낚시질입니다. 낚시할 때 딱 강태공이 담그고 있다가 이놈이 언제 오나, 그죠? 그래서 요걸 갖다가 이렇게 딱 있다가 물고기에 딱 biting을 했어요. Bite에서 온 것이 이제 bait 미끼죠. 딱 잡으면 이게 감이 촉이 오는데 아우 쫙 딸려 들어간 자 하다가 확 돌리면 이게 둔각에서 직각, 둔각 예각으로 바뀌니까 이게 바로 낚시. 아랍 사람들은 낚시나 사냥이나 똑같이 칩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angling이 각도를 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이 낚시질이라는 뜻이 나온 거죠. 낚시, 앵글. 그러니까 각도가 제각각 나와서 복잡하게 되면 그것이 실타래가 엉킨 꼴이다. 이거 참고로 알고 계시고, 이것도 아까 말한 뭐였죠? 이렇게 자음, 요거 자음 하나를 치고 이렇게 LE 된 거. 야전동기는 E고, 그 다음에 연장, 관성이라고 했어요. 관성. 관성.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여기다가 이게 물고기가 딱 미끼를 먹고 다 나왔다. 아, 미끼를 먹고 다 나왔다. 그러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자선사업한 거죠. 물고기에서. 여기 딱 물고기에 턱을 딱 뚫어야, 뚫을 관자. 즉, penetrate. Penetrate가 뚫다, 핀하고 어원이 같고 이것이 펜이 돼서 스페인 개념의 원조라고 그랬어요, 그때. 네? 스페인. 여기서 이게 어떤 영감이라는 것은 고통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아까 99%의 피땀, 고생과 1%의 영감할 때 그 inspiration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스페인, 스페인 전부 그런데 여러분 그때 이거 기억납니다. Spinster, 이게 ster가 싸구려 인생 같은 거라고 했는데 무슨 처녀? 할 일 없이 방적 물레만 잡고 있는 노처녀를 spinster라고 했어요. Spinster 할 때 스핀이 뭐예요? 뺑그르 돌리는 거죠. 뺑그르 돌리는 거. 자, 스핀이 온 김에 한번 rod를 갑시다. 그러면 요게 snip이 되는데 이거는 개념이 바뀌었기 때문에 전혀 달라집니다. 그래서 요 개념을 같이 아셔야 되죠. 자, 그런데 방적, 이게 물레, 실자는 물레를 돌리는 걸 말하는데, 그러한 걸 이제 배틀에서 loom이라고 그러고, loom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렇게 spool로 되어 있는 게 spool로 해서 여기서 spool 모양으로 그 탈에 껴놓은 그러한, 뭐라고 그러나, 우리말. <laughs> 우리말 더 어렵네. 이렇게 되는, 실감게, 요가 기계화된 것을 방추라 그래. 방추. 그것을 다른 말로 spindle 합니다. Spindle. 어? Spindle 하니까 이게 요것만 볼 때는 spine, 우리 인체에서 spindle하고 가장 모양 같은 게 탈락시키면 뭐가 되죠? 척추가 됩니다. Spine. Spine. 그러면 spine이 허리뼈도 되고 spinal bone도 되고 뭐 cord가 있으니까 척추 이런 것이 척추에 대한 개념, 척추에 대한 여러 가지 표현들인데 척추나 물레의 방추나 같은 겁니다. 척추, 방추, 뭐 스핀. 그래서 이게 스핀 하는 것이 관계하는데 스핀이라는 것은 물레가 작동할 때 뺑뺑뺑 돌아오면서 이게 계속 실을 잡아서 그리고 실이 피륙이 짜일 거 아닙니까? 그렇게 도는 것은 스핀이라고 그러고 snip은 뭐냐? Snip은 짝짝짝짝짝짝 실이 연결되는데 이걸 갖다 뚝뚝뚝뚝 끊다. 이걸 뚝뚝 끄는 거를 싹, 싹을 끈다 해서 싹 뚝 자르다. 그러니까 snip, snip 하기도 하고, snip, snap. Snap은 snap 사진 할 때도 했죠. 딱 싹 자르는 거. 그래서 요것을 라디오로 보게 되면, 이와 같이, 이게 rodeo니까 STILT 형태가 되면 snip, spin 하고 상대적인 개념이 됩니다. 스핀은 물레 잡듯이 뺑글뺑글 돌리는 것이고, snip은 그걸 반대로 뚝뚝뚝 역으로 잘라내는 겁니다. 적당히 기역자 나면 그 다음에 딱 잘라야 될 거 아닙니까? 또 딴 것도 실어야 되니까 그런 관계가 spin snip의 역관계다. 역전 관계다 이거죠. 역전. 어? 역전 과제에 대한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스핀도 살펴봤고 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요거, 왜 break 다음에 ing 꼴도 있고 er 꼴도 있고 둘 다 가능한데 이 앞부분이 틀리더라. 하나는 break 다음에 into를 쓰고 하나는 out를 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Out일 때는요, 오늘날은 out가 전치사로 씁니까? 안 씁니까? 잘 안 써요. 쓰는 순간 예외적으로 씁니다. Out, looking out the window 할 때 특별한 조건이 있으면 전치사고, 이거는 오늘날은 부사로만 씁니다. 근데 into는 in과 to 때문에 이게 전치사로만 써요. 그러니까 딱 모양상 전치사니까 완전한 명사니까 이거보다는 이거는 분사꼴이에요. 형용사에 가까운 거고, 이거 명사입니다. 그래서 break into laughter라고 하는데 이것은 옛날식 표현이고, break. Break 하면 break 온다. 이것의 rod죠. 이거 말고 다른 말도 많이 쓰죠. 뭐라 씁니까? Burst, burst. Burst out laughing이고 burst into laughter. 이게 요거 차이 때문에 이게 뒷부분이 바뀌기 때문에 외국 사람이 영어 배울 때 아주 골탕을 많이 먹습니다. Burst out 할 때, 이것은 뭐냐면 burst out 그 다음에 ing를 썼죠. 요거는 혹시 이런 거 아니죠? 아, 이거부터 해야겠구나. 슬라, 이게 laughter가 이게 이렇게 쓰면 웃음이죠. 이거와 laugh 자체가 명사로 웃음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Laugh도 그냥 원래 뭐 명사로 쓸 수 있어요. 이거와 이거 차이는 뭐죠? 차이, 쓰임새에서. 이거는 아까 버블 할 때 있어요. Buff 형상이 나옵니다. 즉 뭐냐? C에서 이걸 거쳐서 U로 CPU 현상이 여기 보입니다. 여기서 길어져, 뭔가 이 상태에서 길어져 갖고 이렇게 왔다는 건데, 이거보다 이게 긴 거는 금방 알 수 있죠. 이거는 즉 뭐라는 거예요? 유였습니다. 반드시 유해야 됩니다. 이거는 절대적으로 웃음의 세계, 웃음처럼 퍼지고, foam, froth처럼 사라지고, 모양새가 잡히지 않고 그냥 웃음이란 현상을 얘기하는 것이고, 웃음이란 개념을 얘기하는 거죠. 개념을. 이거는 한 번 웃음. 영어에서 동사, 명사가 꼴이 같죠? 그러면 그거는 의태어가 돼서 구상명사, 구체명사가 됩니다. Laugh. 그러니까 실컷 we had a hearty laugh 하면 실컷 웃어서 하고, 회화체에서는 이걸 쓰고 표준말로는 이걸 쓴다 이거죠. 표준말이라는 것은 그만큼 쓰기가 어렵고 수량을 따진다. Laughter는 U다, 절대 U다, UF라는 것을 이거와 구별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그러면 이건 안 나왔어요. 이거는 그냥 burst 다음에 laughing 동사의 분사꼴 또는 동명사꼴이었습니다. 이것도 추상명사, 이거 동명사는 추상명사 있으니까 이중 기능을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명사밖에 못 써요. 이거는 분사는 형용사니까 분사 형용사, 분사 구문 역할도 하면서 또 명사 역할도 할 수 있는데, laugh가 여기서 ing를 명사로 볼 때 이거는 명사 개념으로는 뭐에 해당할까요? 자, 아까 이걸 했었어요.
His joke, 그의 농담, 코미디언의 농담이 had them all, 뭐 또 set 했다. Set the table. Set the table 할 때 stable이죠. Stable. 여기서 set the table. Table이 무슨 뜻이에요, 여기서? 테이블이, 그의 농담이 테이블이 laugh하게 만들었다? 무슨 말이죠? 좌중이라고 합니다. 테이블에 모인 그때 그 당시의 사람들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좌중이 농담을 듣고 폭소를 했다. 그럼 set somebody 대신에 the table 씁니다. 밥 먹을 때 아무래도 웃으면 더 밥맛이 더 좋아지니까 the table laughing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them all laughing. Set somebody ing 이게 패턴이니까 익히셔야 됩니다. 그러면 <laughs> 이게 먹는 자리니까 먹는 것이 여러 가지 있지만 웃음을 터뜨릴 때 어떻게 되냐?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조금 어려워집니다. His 아주 배꼽 빠지는 농담이라 했어요. 배꼽 빠지는 걸 우리 뭐 배꼽이 영어로 navel이라는 거 들어봤으니까? Novel하면 이거 신선한 소설인데 우리 지금 소설하고 배꼽하고 이거 웃기는 소설 같으면 배꼽 빠지겠죠, 물론. 이거 L이 왜 왔느냐? 이거는 나중에 합니다. 이것도 차이가 중요하죠. L이 뭐냐, EL이냐, ER이냐에 따라서 또 여기는 ER이죠. 의미가 달라지니까 그건 따로 해야 되는데, 어쨌든 배꼽 빠지는 걸 뭐라 하냐? Side 합성해서 splitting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that splits their sides에서 뒤로 갈 때 목적일 때는 이 side가 복수로 가는데 이게 분사 형용사 일종이니까 형용사 부분은 이 복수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side splitting 써서 C, C, side splitting 이렇게 씁니다. 아주 웃기는 배꼽 빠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말로는 배꼽이 빠지는 건데 여기 배꼽 없잖아요. 영어로는 뭐라 그래요? 옆구리가 빠지는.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말이 김밥 옆구리 터진 소리 하네 할 때 옆구리가 아마 서양식 표현을 도용한 게 아닌가 그런 추론도 해볼 수 있는데 이게 배꼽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말로 해서 his joke, he had them 모두 까르르 all. 그 다음에 아까 배꼽이 내장 옆구리가 터진 거예요. 터지면 어떻게 돼요? 수술해야 되겠죠? 수술한 거, 수술할 때 뭘 나중에 다 수술을 칼 꺼낸 다음에 가위 꺼낸 다음에 뭘 해야 되죠? 스티치를 다 해야 된다. 근데 이거는 항상 복수 쓴다 그랬어요. 여러 번, 여러 바늘 꿰매야 되니까. 꿰맨 상태. In. 외우셔야 됩니다. Have somebody in stitches가 누구요? 이 주인공이 농담, 사물도 되고 사람도 되는데 이들을 깔깔 웃게 만들었다. 복장 터지게 포복절도하게 만들었다. 이런 표현입니다. 오케이? 조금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이게 처음 들어봅니까? 조금 어려울 수 있죠? 아주 많이 쓰고, 이런 표현들은 왜, 아셔야 되냐면, 이거 유치원 애들도, 아니, 유치원까지는 모르겠는데, 초등학교 나오면 다 알아요. 저게 뭔 말인지. 그러니까 옆구리가 빠졌다가 연상되니까, 빠지면 이거 수술 꿰매야겠지. 그러니까 비유적으로 한 얘기죠. 뭐 실제로 사람 옆구리가 튀어나왔겠어요? 배꼽 빠질 때 뭐 진짜 배꼽 빠질 일은 없을 거 아닙니까? 아, 그런데 우리는 앞방향으로 빠지고 걔네들 옆방향으로 빠지는구나. 어쨌든 꿰매줘야 된다. 그래서 배꼽 작게 만들었다라는 표현을 갖다 이렇게, 야, 배꼽 작게 웃었어. 그런 말은 초등학생들 다 쓰잖아요. 그런 정도 수준이니까 어려운 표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ing laughing을 썼다는 거고, 그 laughing이 여기 나오는 laughing인데, 이걸 쉽게 해서 물질로 치면 뭐냐? 내장입니다, 내장. 내장탕 드세요? 나 전문적으로 먹죠. <laughs> 그러니까, 야, 뭐래요? 이 브레이크를 쓴 것은 옛날식 영어로 들리니까 벌써 써지고, 내장이 터져나올 때 팍 터질 거 아닙니까? 밖으로 튀어나왔어. 뭐, 내장골로. 이런 뜻입니다. 이게 먹거리를 나타내는 ing예요. 나중에 배우겠지만. 그래서 내장이 탁 터지듯이 튀어나왔다. 그들이 배꼽 잡고 웃었다는 표현을 이렇게도 표현한다 이거죠. Split one side라는 고전적인 표현이 있지만, 그건 side splitting이라는 형태 외에는 잘 안 써요. 실제로는 이걸 많이 쓴다 그죠. 배꼽 잡았다. 웃었다는 얘기죠. 깔깔 웃었다. 그리고 표준말로 하면 into 쓰고 추상명사 laughter. 절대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거죠. 구별이 딱 돼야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그럼 이거는 우리 인간의 감정 표출로서 out가 express 표출된 거니까 아까 이슈 할 때 exitus 했지 않습니까? 표출된 거. 아웃에 이게 정 반대 아니에요, 개념이. 근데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되면 반대가 돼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더라. 그걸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게 거기 좀 까다로운 표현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웃음보를 터뜨린 거고 울음보를 터뜨렸다는 어떡하냐? 자, crying을 썼다. 어디다 쓰겠어요? 여기 쓰겠어요? 당연히 여기죠. Crying. 그렇죠. 그런데 crying에 대해서 laughter에 해당하는 명사는 어떤 게 있나요? 뭐 있어요? 아, 그렇죠. 좋습니다. Tears. 이겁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이거 스튜 하니까요. 스테이크처럼 이게 이거 저 불관서에서 식용소로 말합니다. 숫놈소라고. Stew나 뭐 이거 하나 맞아. 야, 이게 딱 쇠고기를 한우를 딱 모처 먹으니까 눈물이 막 피어서 동네. 아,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rather를 걸었지만 tears, 눈물을 터트리다.
그 다음에 눈물 바다가 됐다. 어? In a flux of tears. 그런 어려운 표현은 나중에 또 차츰 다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말에도 다양한 표현이 돌려서 하듯이 영어도 이거는 너무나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아셔야 되고, 헷갈리기 쉽게 외국 사람들이 배울 때는 나도 고생을 많이 하고 왜 그런지 몰라서 막 이거 쓸 때 이거 쓰고 하고 했는데 이제 개념이 잡힌다면은 예, 실수를 하면 안 된다 이거죠. 어쨌든 tear 자체가 뭐예요? 가슴에 심장의 가죽이 터졌다, 찢어졌다 이거죠. 그 옆구리가 터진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꿰매야 되겠죠, 나중에. 그래서 여기 아닌 게라 한참 웃고 나면 막 배가 아프죠? 그 따끔따끔한 사람 수술하고 나서 침 맞고 나서 따끔따끔하고 똑같아요. 아, 배가 하도 웃었더니 막 허리가 아파. 그 표현이 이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burst into tears. 오케이. Burst into laughter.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정도 되면 이제 이 표현이 이거랍니다. Slaughter. Side splitting. 왜 사이드를 꺼내죠? 아니, 할랄까지 안 가더라도 소 잡으면 내장은 버리는 게 서양식이에요. 우리나라는 야, 이거 웬 떡이야. 내장 챙겨가고 그러지만 다 버려요. 그냥. Waste예요, 그냥. 내장은. 그래서 요걸 발음한 대신에 요걸 발음 안 한다고 생각하시고 slaughter가 도살. 이거 학살은 아니에요. 근데 비유적으로 사람을 도살한다. 그럼 학살한 거죠. Massacre란 말이 있지만 massacre 대신에 slaughter를 쓸 수는 있어요. 요거는 옆구리 자관 <laughs> 옆구리 빼버리는 겁니다. 그게 slaughter고 옆구리 빠지는 거니까 laughter하고 모양새가 요 하나 차이로 갈라지는 겁니다.